안녕하세요. 양준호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발한 A5 오래날리기용 기체인 그리핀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75g짜리 A5 종이를 준비해줍니다. 먼저 절반 접어줍니다. 뒤집어서 펴주세요. 그리고 양쪽 삼각형을 1에서 2mm는 너무 크니까 0.1에서 2mm 정도로 해주세요. 그리고 펴주세요. 이제 여기 부분이 여기 꼭지점에 닿게 접을 것입니다. 하지만 표시만 해줄 것입니다. 그리고 펜으로 찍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이제 여기부터 여기 가운데 선까지 이렇게 이어서 접어줍니다. 자로 하면 더 반듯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앞쪽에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선에 닿도록 접어줍니다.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이 살짝 어려울 수 있어요. 먼저 이렇게 방금 접었던 선에 여기 이 부분이 닿게 한 장만 이렇게 넘겨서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그리고 방금 접었던 요 선이 여기, 아까 접었던 여기 요 선에 닿도록 이렇게 접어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도 요 선에 닿도록 접어줄 겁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 이제 방금 접었던 선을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때 선이 많아서 헷갈릴 수 있는데 그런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여기 요 선이 여기 닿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하지만 자국만 내줍니다. 그리고 방금 자국 낸 선에 여기 이 부분이 닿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양쪽 삼각형을 접어줄 건데 역시나 0.1에서 2mm 정도 띄워줍니다. 이때 여기서는 대칭이 잘 맞아야 합니다. 아니면 락킹을 할 때 락킹 대칭이 안 맞아서 삐뚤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대칭이 맞는지 뒤로 반을 접어서 확인해 줍니다. 살짝 삐뚤어졌네요. 펴줍니다. 그리고 펴줍니다. 그리고 여기면이 요 선에 닿도록 접어줍니다. 마치 스카이킹 접는 것 같이 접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쪽이 끝났으면 반대편도 똑같이 해줍니다.
역시나 여기도 0.1에서 2mm 정도 떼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0.4cm 부분에 표시를 해주고 내려접습니다. 여기 0.4cm 내려주는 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안 해도 되고 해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접으셨으면 0.4cm부터 1.3cm 지점까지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1.3cm 부분이 여기 이 삼각형이 만나는 요 지점에 닿도록 접어줍니다. 다 되셨으면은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여기서부터 1cm에 표시를 해줄 겁니다. 이때는 얇은 펜을 쓰면은 안 번지고 무게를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해준 뒤 이 1cm 부분이 잘 맞도록 이렇게 올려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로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1cm 부분을 이렇게 벌려줍니다. 그리고 락킹을 걸 것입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고요. 여기를 양쪽을 이렇게 펴줍니다. 스카이킹 로킹처럼 해줄 겁니다. 여기 이 부분은 펜이나 이쑤시개를 쓰면 더 잘 되는데 저는 이쑤시개가 없어서 그냥 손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뒤로 넘겨주세요. 정리를 해줍니다. 이제 0.6cm에 표시를 해줍니다. 이게 동체 깊이가 됩니다. 동체 깊이가 너무 작다 싶으면은 더 늘려셔도 되고 너무 크다 싶으면은 더 낮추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를 자를 대고 이어서 접어줍니다. 반대편은 그냥 맞춰서 접으시면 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여기 뒷부분과 앞부분을 맞춘 뒤 여기 날개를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반각으로 펴주세요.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0.8cm에 표시를 해줄 겁니다. 0.8cm가 여기 있네요. 이 표시를 해주시고 1.5cm 정도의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둘을 이어서 접어주십니다. 그러면은 신기하게 여기 날개 접기 선에 딱 들어맞을 겁니다. 이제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여기 자세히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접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펼쳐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접습니다. 이게 또 신기하게 비행기를 안 벌어지게 해주는 로킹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날개를 다시 한번 반듯하게 접어줍니다. 이제 정리가 끝났다면 삼각각을 유지해주시고 윙렛을 접으면 됩니다. 윙렛의 크기도 0.6cm로 해줍니다. 0.6cm에 점 찍어주시고 여기도 0.6cm에 점을 하나 찍어줍니다. 그리고 이 점에 알맞도록 크기를 조절해서 접어주면은 이제 거의 다 완성입니다.
이제 여기서 수평에 가까운 상반각을 유지해 주시고 이 뒷부분 로킹이 잘 걸렸는지 앞부분도 잘 해주시고, 이 테이핑 하는 과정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생략을 했는데 테이핑 하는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뒤집어서 여기 해주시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도 벌어지지 않게 여기 이렇게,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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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 여기 해주시면 그리핀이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양준우의 그리핀 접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